반갑습니다, 여러분. 저는 스케줄이 끝나고 오늘 좀 늦게 끝났어요. 끝나고 피티 지금 받고 쉐이크 먹고 기타 치러 왔는데 잠깐 들렸습니다. 이제 이거 끝나고 기타 치고 기타 레슨 안 받았어요. 오늘 지금 너무 늦어서. 다 살 빠졌다 하네. 이제 오늘 몸무게 재봤는데 육십육 나가더라고. 왜 쪘지 또? 희한해 아주. 지 멋대로 해 아주 그냥. 좀 말라 보이는 건 이 머리를 잘라서 그런 효과가 있는 거지. 오늘 프롬 보낸 건 제가 직접 직접 만든 made in 최태양입니다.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좀 킹받으라고. 좀 킹받았나요? 멘트도 재었어요. 나 멘트 뭐라 썼지? 천천히. 천천히가 포커스여서 다른 게 기억이 안 나네. 오늘 하루도 잠깐만, 나 뭐라 썼더라? 나 아침, 나 그때 아침 새벽에 일어나고 메이크업 받고 그때 막 있을 때라서 정신이 없어. 어, 나 뭐라 썼더라? 그래, 천천히 나아가라. 급하지 않고 천천히 나아가라. 왜냐하면 그 말을 해주고 싶었어. 맞아, 천천히가 포인트예요. 아, 왜냐면 그 책을, 그 어린이 그 책에서 맨 끝에쯤에 그게 나와. 천천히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. 근데 그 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, 개인적으로. 뭐라 했더라? 아, 뭐 어쨌든 천천히가 포인트였는데 그걸 읽고 생각해보니까 아, 뭐든지 그래, 천천히 하자는 생각을 요즘 사람들은 잘 못하는 것 같아서 천천히 해라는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. 뭐 급할 필요가 없다. 뭐 때가 있, 있다고는 하지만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언제 뭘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천천히 나아가라. 급할 필요 없다. 그런 말을 거창하게 쓰고 싶었는데 제 어휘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최대한의 줄임말이었어요. 너무 길게 쓰면 조금 too much 될 것 같아서. 밥 그때 먹고 태양정식 먹었어요. 태양정식. 아, 물려. 나 이제 물려서 못 먹겠어 진짜. <laughs> 불닭소스 없으면 먹을 수가 없어. 근데 제가 새로운 거 찾았어요. 잘 어울리는 먹을 만한 거 새로운 거 찾았어요. 파김치. 파김치랑 같이 먹으면은 그 느끼함을 싹 잡아주고 좋더라고요. 자, 앞에서 빨리 밥을 먹고 오자 해서 중식도 제가 먹자고 한 겁니다. 저는 항상 촬영을 나가면 그렇게 중식이 먹고 싶어요. 그럼 멀리 막 가서 찍는 거면 짜장면 먹습니다. 항상 언제나. 책 읽었습니다. 오늘 급류를 읽기 시작했는데 oh my god, 너무 재밌었어요. 오늘, 오늘 읽기 시작했거든요. 오늘 아침부터. 오늘 어디까지 읽었더라? 거의 한 백, 백이십 페이지 정도까지는 읽었어요. 아, 진짜 재밌어. 진짜 재밌어요, 여러분. 오늘 아마 끝나고 오늘 기타 치는 시간을 줄여서 가서 뭔가 다 읽을 것 같은 느낌이야. 너무 궁금해 지금. 오늘 빨리 읽는 것, 그 빨라, 빨리 읽는 것도 좀 빨리 읽어졌는데 그냥 오늘 진짜 그 틈틈이 나는 시간에 궁금해서 잠을 못 자겠는 거야. 피곤한데. 그래서 그냥 계속 읽었어요. 확실히 에세이보다 저는 소설이 잘 맞더라고요. 꼭 읽어보세요, 여러분. 그냥 그 첫 페이지부터 좀 자극적이야. 워낙 유명한 책이라서 제가 교보문고 가는데 정말 도배가 돼 있더라고요. 급류. 들어가면은 여기도 급류, 좀 몇 걸음 걸으면 저기도 급류, 조금 더 가면 저기도 급류. 그래서 아니 그래 이걸 내가 읽고 싶었으니까 사서 읽어봐야겠다 했는데 프롬에 너무 많이 왔어. 급류를 읽었는데 너무 재밌다 사람들이. 재밌는 재밌는 사람 너 빨리 읽어야 된다 이거. 빨리 어린이 책 그만 읽고 빨리 이거 읽어라 그래요. 그 일단 저는 표지가 예뻐서 끌렸음. 근데 표지가 예쁜 거 되게 중요하대요. 종섭이가. 종섭이도 표지가 끌리는 걸로 산다고 하더라고. 전 이거 다음에 모순 읽을 겁니다. 독서라방? 독서라방이 뭐야? 나 혼자 책 읽는 거야? 켜놓고? 그건 안 할 것 같은데.
이대영의 크보랩 매주 월요일 오직 티빙에서.
이렇게 되면요. 또
십사 대 팔. 오케이. 이겼군요. 듀엣 하자고? 아, 이게 제가 그거 올릴라 했잖아요. 회사랑 얘기해봤는데 오케이가 났어요. 오케이 나가지고 이걸 언제 올리냐 하다가 회사가 생일날에 올리자, 칠월 일일날에 딱 시작해보자 했는데 그거를 말해준 게 이십육일인가 그랬어. 그 사 일밖에 안 남은 거야. 그래서 아, 사 일 만엔 내가 안 된다 해서 그냥 무산이 돼버렸습니다. 사 일 만엔 그때 너무 바빠서 이거를 녹음하고 찍고 할 수 없었어. 머리색 변화? 하... 일단 뿌리 탈색 해야 되고. 아, 진짜 뿌리 탈색. 아, 뿌리가 너무 빨리 자라. 나, 난 진짜 저건 탈색이, 하... 탈색을 진짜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뿌리가 너무 빨리 자라. 난 진짜 남들보다, 남들보다 빨리 자라. 아, 그래서 저는 뿌리 나는 걸 진짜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대머리하고 가발 쓰라고? 근데 그건 진짜 나쁘지 않은 생각인 것 같아. 그렇지 않아요? 계속 가발 쓰고 다니는 거야. 그냥 집에 가면 나 혼자 똑 하고 벗고. 그러면 무슨 스타일이든지 확확 바뀔 수 있어.
덥다고? 와, 여러분 오늘 나가보셨나요 진짜? 오늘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진짜로. 오늘은 더운 게 아니고 그냥, 그냥 뜨거웠어. 와, 오늘 원래 야외 촬영이었는데 진짜 다 이건 안 된다 해가지고 좀 이게 어떻게 조금 바뀌어가지고 실내로 좀 바뀌었는데 그래도 야외에서 좀 찍었거든요. 와, 진짜 내가 살면서 진짜 뜨겁다고 느낀 게 한 세 번인 것 같아. 이제 오늘이랑 새드송 뮤비 찍을 때.
엄청나게 더워요.
넘버 원은 저희 처음에 저희 처음 영상 그 레이싱장에서 이거 뭐 우리 뭐 처음에 뜬 영상 춤추는 거 있어. 그게 진짜 대박이었어요. 그 레이싱장 그 안 그래도 그날이 가장 그 여름에 중에서 가장 덥다는 날이었는데 레이싱장에서 찍으니까 바닥이 다 아스팔트니까 와, 이게 열이 엄청 올라와서 그때는 진짜 죽을 뻔한 기억이 있죠. 그때 신발이 막 녹았어. 우리 그때 포스 신고 했거든? 포스 신었는데 너무 뜨거우니까 저희가 춤추는데 바닥 그 신발 밑창이 녹았어요. 나 진짜 살면서 그런 거 처음 봤어. 그 종섭이는 갑자기 한 시간 만에 촬영하고 한 한 시간 지나니까 머리색이 없어졌어. 그 햇빛 때문에 너무 뜨거워서 연한 파스텔 염색하면은 열 받으면은 머리색이 날아가거든요. 근데 그날 너무 뜨거워서 머리색이 그냥 다 날아가 버렸어. 그래서 옆에 저기 간이 화장실 가가지고 거기서 염색했습니다. 또 더운 거 추운 거 뽑자면 더운 게 제가 봤을 때 그게 일 순위예요. 그날은 진짜 아직도 기억이 나. 그게 오 년 전인가 육 년 전인데 그때 그 더움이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. 그리고 추웠던 건 그 검난이 바다 들어간 거. 그거는 정말 여러분 겨울에 한번 바다 들어가 보세요. 진짜로 좋은 경험입니다. 생각보다. 그 한겨울에 바다 들어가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은 딱 들어가면 춥지 않아. 차갑지 않아. 그냥 온몸이 바늘로 이렇게 찌르는 것처럼 따가워. 저리고. 그리고 막 뜨거워서 다리가. 여기 막 물이 들어간 곳이. 되게 신기해요 진짜.
오히려 이 저희가 그때 여기 딱 여기까지 들어갔거든요. 근데 여기만 춥고 이 밑에는 안 추워. 진짜로. 그냥 따가워. 뜨거워서 막 화끈화끈거리고 되게 신기해요. 근데 항상 뮤비가 힘든 게 뭐냐면 이 뮤비를 보통 찍고 보통 한 네 달 뒤에 나가요. 한 세네 달 뒤. 세네 달 전에 찍으니까 계절이 안 맞아. 일단 네 달 뒤에
컴백하니까 우리는 그 네 달에 맞춰서 옷을 맞추는 거야. 그러면 옷이 굉장히 두껍잖아. 네 달 전에 찍으면 날은 날대로 덥고 옷은 옷대로 덥고 그렇게 되고, 또 이제 여름에 컴백한다? 그럼 이제 또 겨울에 찍는데 여름에 컴백하면 거의 겨울 옷을 입고 컴백할 수 없으니까 옷은 뭐 그냥 티셔츠 같은 거 입고 밖에는 춥고. 근데 차라리 이럴 때는 또 차라리 추운 게 낫더라고. 이럴 땐 추운 게 나아. 더운 것보다. 더우면 진짜 와.
더울 때 두꺼운 옷 입고 춤추는 게 더 힘들고, 차라리 추울 때 얇은 옷 입고 그냥 춤추는 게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 좀 다칠 수가 있어. 몸이 얼어가지고. 그냥 몸 잘 풀고 해야 돼. 무대 때 콧물 난 적 있냐고요? 꽤나 많죠. 겨울에 활동할 때는 꽤나 많죠. 진짜 힘들어요, 여러분. 숨이 안 쉬어져서. 더 두 배로 힘들어, 두 배로. 또 마이크 소리 안 들어가게 하려고 이렇게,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야. <laughs> 그 마이크가 이렇게 있잖아. 그래서 <laughs> 하면은 이게 다 들어가. 그래서 이게 한 번에 못 먹어. 춤추면 이게 조금씩. 그 이게 춤 계속 추는데 이 숨은 안 쉬어지고 하다가 어쩔 때는 진짜 이거는, 아 이건 살짝 티엠아이긴 한데 어쩔 때는 한 번씩 콧물이 나와요. <laughs> 이거는 실화입니다. 이거는 멤버 중에 정말 있었어요. 실화입니다, 이거 진짜로. 누구냐고? 아, 나 누군지는 기억 안 나는데 이 말을 분명히 했던 게 기억이 나. 감기 걸리면 다들 힘들어요. 특히 투어할 때 좀 힘들어합니다, 다들. 이 숨은 차고 코는 막히고. 인탁이 아니냐고? 왜 인탁이라고 생각하지? 다들? 왜 다 인탁이라고 생각하죠? 아, 인탁이 비염이니까. 아, 맞아. 인탁이 비염이라 좀 힘들 거야, 아마 춤추기.
New item. 사실 사고 보니까 별, 별 필요 없어. 무대할 때 콧물 나면 어떡하냐. 괜찮아. 그때 여름이라서 감기 안 걸려. 저는 가보겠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좋은 밤 되세요. 칠월 구일 수요일, 오늘 수요일이구나. 좋은 수요일 보내십시오. 즐거운 수요일 보내세요. 안녕. 저는 언제 들어도 외딴섬 로맨틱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 노래 너무 좋아. 어느 외딴섬 로맨틱은 우리 꿈꾸다 떠내려왔나. 때마침 노을빛이 아름답더니 깜깜한 밤이 오거든. 이대로 이대로 더 길 잃어도 난 좋아.